뒷면이 이렇게 빨간색이고 앞면이 전부 다 섞여 있어요. 한 장만 뽑아줄래요, 아무거나? 그리고 친구랑 전부 다 확인해요. 그리고 맞추는 마술 아니니까 앞면으로 해서 여기다 스티커를 붙여줄게요. 혹시 사인 있어요, 사인?
네.
여기다 사인 해줄래요, 친구가? 사인 맞아? <laughs> 그게 낙서 같은데? <laughs> 아무튼 사인을 했는데
이게 뭐야?
그러니까 저 뭐야?
<laughs> 사인
마지막에 약간 하트 노렸지?
아니,
<laughs> 그냥 지금 바로 만든 것 같은데? 손 모아줄래요? 그리고 이 카드를 제외하고 나머지 카드는 전부 다 뒷면이에요. 맞죠? 카드 한 장은 그대로 중간에 잘 넣어줄게요. 카드 판을 떼서 중간에 넣어줄게요, 하트홀을. 그러면은 뽑은 카드가 이렇게 뒤집어져 있어요. 그리고 이 조커를 이용해서 한 번 더 마술할 건데 이 조커는 뚜껑 열어줄래요? 케이스 열어서 카드 한 장, 한 장이죠? 뭐 안 들어가 있죠? 조커 한 장만 이렇게 넣어줄게요. 잘 갖고 있을래요? 그러면 여기에는 조커 카드 한 장이 들어가 있고 여기에는 아까 사인된 카드, 본인의 카드가 한 장이 들어가 있어요. 맞죠?
여기에요? 네.
방금 넣었잖아요. <laughs> 한 장 뒤집어서.
네.
이제부터 카드 위치를 바꿀 거야, 서로 위치를. 근데 이 위치를 서로 바꿀 거예요. 그냥 바꾸는 게 아니라 마법의 주문이 있어. 하나 둘 셋 하면 제가 체인지라고 다 같이 외쳐줘야 돼. 체인지 이렇게. 하나 둘 셋
체인지!
체인지!
체인지라고 신호를 주면 방금 바뀌었거든요. 확인해 보게 되면 뭐야 바뀌었어. <laughs> 확인해봐. 확인해봐. 조커 한 장 뒤집어져 있으니까
좀 더 가운데 있지 않을까?
가운데. 어, 뭐야? 확인해봐. 조커 카드 확인해봐. 카드 이상했나?
이거 진짜 신기한데? 설마. 헐! 헐, 이게 뭐야?
바뀌었어.
어떡해, 이걸.
바뀌었어.
헐!
<laughs> 뭐야?
우와!
우와!
뭐야? <laughs> 한번 확인해봐요. 조커 카드. <laughs> 확인해봐요.
뭐야, 뭐야?
<laughs> 조커 카드로 바뀌었어.
헐, 대박.
카드 확인해볼래요?
뭐야?
진짜 조연의 사인이야.
헐.
<laughs>
대박!
아니, 이거 진짜 가짜야.
진짜 놀랐어. 나 진짜 놀랐어.
카드가 바뀌어버렸어, 위치가.
대박.
반응이 좋으니까 이대로 한 번만 다시 다른 거 하나 더 보여줄게요.
네네. 대박.
제가 이렇게 성냥을 준비를 해왔는데 성냥을 하나를 뗄 거예요, 제가. 갖고 있을래요? 그리고 여기 앞에 있는 친구가 끝에를 잘 잡고 있어요, 성냥. 제가 이제 이거를 불을 붙일 거거든요. 잘 봐요.
제가 이걸 이제 순간이동 시킬 거예요. 잘 봐야 돼요. 왼손이 잘 잡고 후 불어볼래요?
후.
사라졌어.
뭐야?
뭐야, <laughs> 확인해봐, 열어서. <laughs> 확인해봐, 여기.
뭐야? 뭐야?
<laughs>
이게 왜 여기에?
닫아줘요, 성냥. <laughs> 손 펼쳐줄래요? 그 다음에 잘 갖고 있고, 카드 이렇게 접어줘요, 손으로. 그리고 손으로 카드 이거, 아니, 성냥 잘 갖고 있고, 카드를 한 장 뽑을 거예요. 여기 있는 친구가 카드 한 장 뽑을 건데, 뒷면이 전부 다 빨간색, 앞면이 전부 다 섞여 있거든요. 잘 봐요. 다 섞여 있는 카드인데 제가 카드를 쭉 넘길 테니까 영어 잘해요 혹시?
아니요.
스톱이라고 해주면 스톱 알았죠?
네. 스톱 스톱.
스톱.
여기 스톱한 카드 전부 다 확인할래요, 친구들이랑? 전 안 볼게요. 올려줄래요? 그 다음에 카드를 한 번만 이렇게 섞어줄게요. 와우.
우와. 와. 오.
오.
중간에 카드가 들어가 있는데 아까 고른 카드 한 장만 제가 순간이동 시킬 거거든요, 이제부터. 잘 봐요. 1, 2. 날렸어, 제가.
네.
고른 카드 어떤 카드였죠, 아까? 선택한 카드?
말해요?
네.
10 하트. 응.
잘 봐요.
여기 들어왔나요?
10 하트 있나 확인해봐요, 카드에. 다이아 10이죠? 없죠?
오, 뭐야? 오.
다이아몬드 4가 없어졌어. 어디 간 줄 알아요? 에이, 설마. 한번 열어서 확인해볼래요? 성냥 안에?
와! 오!
우와.
뭐야?
우와.
오!
야, 네가 잡고 있었잖아.
우와!
성냥으로.
야, 우리
성냥 어디 갔어요?
야, 이거 설마 여기 여기 아까 설마 여기 막 교미가 있다고.
녹은 거 아니야? 녹은 거야? 녹은 거 아니야?
야, 여기 막 아, 뭐야?
네. 나 진짜 아무것도 안 했어. 야, 내가 한 거 아니야?
야, 얘 섭외했어.
내가 한 거 아니야? 아니, 나 들고 있어.
아니. 야, 나 진짜 꼭 쥐고 있었어. 나 진짜로 꼭 쥐고 있었어.
뭐야? 이거 빼돌렸네. 야, 너 짜고 치지 마. 야, 이거 어떻게 돼?
개소리야. 대박, 대박. 야, 나 진짜 꼭 쥐고 있었던 거 보이지? 나 진짜 이러고 있었어.
야, 근데 이게 어떻게 바뀌지?
야, 나 간지러운 것도 없어, 나.
헐, 대박. 그것도 우리가 고른 거. 헐, 개소름 돋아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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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? 어머, 어떡해. 미쳤나봐.
어머?
에?
<laughs> 어머?
어!
어머, 어떡해.
성냥 없어졌어.
야야야, 나 무서워.
우와.
어떡해.
성냥은요?
저 무서워요.
이제 이 성냥이 순간이동 할 거예요.
네.
잘 봐야 돼요.
순간이동 좋아하시네.
좀 <laughs> 안 보여. <laughs> 순간이동 좋아하시는 거야. 자, 왼손에 잘 잡고 한번 후 불어볼래요? 왜 이렇게 웃어? <laughs> 잘 봐요. 아니 뭐야, 왜 이렇게 좋아해? 한쪽 손으로 카드 갖고 있고 제 손을 잡아주세요. 제 카드 위치 바뀌게 도와줄게요.
네.
하나 둘 셋 하면 체인지를 해줘야 돼요.
네.
하나 둘 셋.
체인지.
<laughs> 잘 봐요. 아 이거 왜 이렇게 부끄러워해. 잘 봐요. 하나 둘 셋.
체인지!
뭐야. <laughs> 빨리 와, 빨리 와. 빨리 와, 빨리 와. 쪽팔리지 마, 빨리 와.
아, 어디가 하는데?
잘 봐요.
이만 쪽팔리는 거 아니다.
아, 나 쪽팔릴 뻔했네. <laughs> 친구가 혹시 테이블 역할 해줄 수 있어요?
예? 테이블, 테이블.
테이블. <laughs> 아니, 손을 모아야 돼서. 혹시.
테이블 역할하란다고 뭔 테이블을 하고 만들고 있냐?
<laughs> 신기하죠?
네.
아니, 벗기지 말고. 벗기는 걸 좋아해. <laughs> 아니, 왜 그래, 뭐 말만 하면서. 성냥이 어디냐면 너 자고 있는 베개 밑에 이동시켰거든, 내가? 베개 열어서 확인해봐, 꼭.
저 집 불나는 거 아니에요?
<laughs> 집에 불이 나.
쇼킴 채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
쇼킴 채널 구독과 부탁드립니다.
좋아요.
와, 고맙다, 친구들. 잘 가. 화이팅.
안녕히 계세요.
안녕히 계세요.
내일 꼭 확인해, 영상.
네.
고마워, 잘 가.